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분들이 계시지 않나요? 나이는 일흔 살, 여든 살이 되었는데도 그분만 나타나면 주변이 환해지고 그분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게 되는 분들 말입니다. 세월을 잊은 듯한 활력과 은은한 미소로 모두를 끌어당기는 분들. 우리는 그분들을 나이 먹어도 매력 넘치는 여성이라고 부릅니다. 저도 경로당이나 모임에서 그런 분들을 자주 만납니다. 같은 칠십 대, 팔십 대인데 어떤 분은 사람들이 자꾸 찾게 되고 어떤 분은 사람들이 피하게 됩니다. 무엇이 이 차이를 만드는 걸까요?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르지만 어떤 분들은 나이 들을 아름다운 훈장처럼 달고 계십니다. 그분들의 얼굴에는 주름이 있어도 품격이 있고 허리가 굽었어도 당당함이 있습니다. 과연 그분들에게는 어떤 특별한 비결이 숨겨져 있을까요? 값비싼 화장품이나 명품 옷이 그 비결의 전부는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에 의존하는 분들은 허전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 나는 왜 사람들이 피할까? 나는 왜 자꾸 외로울까? 예전에는 인기가 많았는데 이제는 왜 이럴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겉모습만 가꾸려 하고 정작 중요한 내면의 매력을 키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매력은 세월이 깎아 만든 내면의 빛에서 나옵니다. 이 빛은 화장으로 만들 수 없고 성형으로도 만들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해서만 만들어집니다. 오늘 이 영상은 우리 칠십 대 여성들이 나이를 초월하여 모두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매력의 다섯 가지 비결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비결 다섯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더욱 빛나고 멋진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나이를 잊은 듯한 매력으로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두 분의 이야기를 통해 그 비결이 무엇인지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칠십 대 은혜 씨는 주변에서 말에 가시가 없다, 늘 품격이 느껴진다는 칭찬을 듣는 분입니다. 은혜 씨도 예전에는 다른 분들처럼 험담을 하고 뒷담화를 즐기셨답니다. 특히 자녀들 친구 어머니들끼리 모이면 누가 어떻게 살고 누구네 집은 어떻고 이런 이야기로 시간을 보내셨죠.
그런데 어느 날 손녀가 할머니께 이렇게 말했답니다. 할머니는 왜 늘 남 이야기만 하세요? 할머니 이야기는 안 하시고요. 그 한마디가 은희 씨의 마음을 깊이 찔렀습니다. 그날부터 은희 씨는 스스로를 돌아보기 시작하셨습니다. 나는 왜 남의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했을까? 내 삶이 재미없어서였을까? 생각해보니 정말 그랬습니다. 자신의 삶에 할 이야기가 없으니 남의 이야기로 시간을 채웠던 겁니다. 은희 씨는 변화를 결심하셨습니다. 첫째, 어떤 상황에서도 타인의 험담이나 뒷담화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혹여 친구들 모임에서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이야기가 나와도 은희 씨는 조용히 화제를 돌리거나 덕담으로 분위기를 바꾸셨습니다. 그분도 나름의 사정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말씀하시니 사람들도 더 이상 험담을 하지 못했습니다. 둘째, 가족에게도 말씀을 바꾸셨습니다. 자녀나 손주들에게 잔소리 대신 격려와 칭찬의 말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손주 오늘 참 예쁘다. 우리 아들 요즘 부쩍 믿음직스러워졌네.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셋째, 말을 할 때 상대의 눈을 바라보고 천천히 또박또박 말씀하셨습니다. 급하게 말하지 않고 상대가 충분히 들을 수 있도록 여유를 두셨죠. 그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상대를 존중하는 배려와 우아함이 담겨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은희 씨와 함께하는 시간을 가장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육 개월 후 은희 씨 주변에는 사람들이 늘 모여들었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은희 씨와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할머니랑 이야기하면 마음이 편해져요 라는 말을 자주 들으셨죠. 은희 씨의 교훈은 명확합니다. 진정한 매력은 말과 행동의 우아함에서 완성됩니다. 남을 깎아내려 자신을 높이려는 태도는 나이 들수록 초라해 보입니다. 매력적인 여성은 타인을 배려하고 긍정적인 말을 통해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우아한 품격은 어떤 화려한 장신구보다 빛나는 매력입니다. 칠십오 세 정숙 씨는 유머 감각이 뛰어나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분입니다. 정숙 씨도 젊었을 때는 외모에 집착하셨답니다. 주름 하나 생기면 스트레스를 받고 살이 조금만 쪄도 우울해하셨죠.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만 나왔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이제 사람도 아니네 하시며 자책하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시장에서 우연히 만난 팔십 대 할머니의 모습이 정숙 씨를 변화시켰습니다. 그 할머니는 주름이 깊었지만 활짝 웃으며 사람들과 대화하고 계셨습니다. 그 웃음이 너무나 아름다워 보였답니다. 정숙 씨는 깨달았습니다. 매력은 외모가 아니라 태도구나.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가 중요한 거구나. 그날부터 정숙 씨는 거울을 볼 때마다 스스로에게 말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나는 충분히 아름답다. 이 주름은 내가 살아온 증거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매일 반복하니 정말로 그렇게 믿게 되었답니다. 간혹 친구들이 주름이 늘었다, 살이 쪘다 같은 농담을 해도 정숙 씨는 활짝 웃으며 이건 세월이 준 연륜의 멋이다 하고 당당하게 받아치셨습니다. 정숙 씨는 자신의 나이 듦을 부끄러워하거나 숨기지 않고 오히려 즐기셨습니다. 나 일흔다섯 살이야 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시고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젊은 옷만 입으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자신의 나이에 맞는 품격 있는 옷을 선택하시고 깔끔하게 입으셨습니다. 화장도 진하게 하지 않고 담담한 메이크업으로 자연스러움을 강조하셨죠. 무엇보다 정숙 씨는 늘 밝게 웃으셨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재미있는 일을 찾아 웃으셨습니다. 실수를 해도 에이, 나이 먹으니까 이런 것도 생기지 뭐 하며 유쾌하게 넘기셨습니다. 긍정적인 말만 하니 사람들은 정숙 씨 주변에 모여들고 싶어 했습니다. 정숙 씨랑 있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정숙 씨는 항상 밝으시네요. 이런 말을 자주 들으셨죠. 정숙 씨의 교훈입니다. 매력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의 외모나 환경을 탓하기보다 현재의 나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당당함이야말로 나이를 초월한 최고의 매력입니다. 환하게 웃는 얼굴만큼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없습니다. 주름진 얼굴의 미소가 매끈한 얼굴의 무표정보다 훨씬 아름답습니다.
이 두 분의 이야기가 알려주는 매력의 본질은 명확합니다. 첫째, 품격 있는 언어 생활입니다. 타인을 존중하는 우아한 말과 행동으로 세월을 품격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을 끌어당기기도 하고 밀어내기도 합니다. 둘째, 자기 긍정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당당하게 표현하는 자신감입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남들이 사랑해 줄 수는 없습니다. 셋째, 유머와 여유입니다. 모든 것을 무겁게 받아들이지 않고 가볍고 유쾌하게 넘기는 태도입니다. 여유가 있는 사람에게서 품격이 느껴집니다. 매력은 내면의 빛입니다. 그 빛을 밝히는 것이야말로 칠십 대의 가장 중요한 숙제입니다. 화장품과 옷은 겉모습만 꾸밀 뿐이지만 내면의 빛은 존재 자체를 빛나게 만듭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는 나이 들면 곧 자유로워지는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나이 먹어도 매력 넘치는 여성들의 삶에는 어떤 깊은 지혜가 숨겨져 있을까요? 세 가지 가르침을 되새겨 봅시다. 첫 번째, 억측과 편견을 버려라. 매력적인 여성들은 젊은 세대에 대한 억측과 편견을 내려놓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자신의 경험에 갇히기 쉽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요즘 젊은 것들은, 이런 말을 달고 살면 주변 사람들이 멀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는 이런 말을 가장 싫어합니다. 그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는데 무조건 비교당하고 비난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매력적인 여성은 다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참 똑똑하더라. 손주가 이런 걸 알려줬는데 신기하더라. 이런 식으로 젊은 세대를 인정하고 존중합니다. 세상은 변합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와 지금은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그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우리는 시대에 뒤떨어진 고리타분한 사람이 됩니다. 나이 들수록 마음을 넓고 유연하게 가져야 합니다. 젊은 사람들의 생각과 문화를 이해하려 노력하고 그들의 방식을 존중할 때 세대를 초월하는 매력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 손주가 스마트폰을 가르쳐주면 이런 걸 내가 왜 배워? 라고 하지 말고 오, 신기하네. 하나 더 가르쳐 줄래? 하고 호기심을 보이세요. 며느리가 새로운 요리법을 소개하면 예전 방식이 더 좋아라고 하지 말고 오, 요즘은 이렇게 하는구나. 한번 해볼게 하고 시도해보세요. 편견을 버리고 마음을 열 때 비로소 세상의 모든 매력이 나에게 흘러들어옵니다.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디서나 환영받습니다. 두 번째, 감정의 무게를 아껴라. 매력적인 여성들은 관계의 감정적인 무게를 싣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관계에 집착하기 쉽습니다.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 너도 이만큼 해줘야 한다는 보상을 바라게 됩니다. 자식에게도 친구에게도 이웃에게도 이런 기대를 하게 되죠. 하지만 이런 기대는 우리 자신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상대가 내 기대만큼 해주지 않으면 섭섭하고 배신감을 느끼고 화가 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표현하면 관계는 더 멀어집니다. 매력적인 여성은 다릅니다. 내가 해주고 싶어서 해준 거야. 보답은 기대하지 않아. 이런 태도를 가집니다. 자식에게 밥을 해줬으면 고맙다는 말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해주고 싶어서 한 거니까요. 친구에게 선물을 줬으면 답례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주는 것 자체가 즐거웠으니까요. 관계에서 기대치와 집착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우리는 자유롭고 유쾌한 만남을 가질 수 있습니다. 가볍고 쿨한 태도는 상대를 부담스럽게 하지 않고 그 자체로 매력이 됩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해. 부담 갖지 말고 내가 편할 때 만나자. 이런 말을 자주 하세요. 상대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사람과는 더 자주 만나고 싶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를 소유하려 하지 말고 즐기려 해야 합니다. 가벼운 관계가 오래 갑니다. 세 번째, 나만의 영역을 확보하라. 남편과 자식에게만 매달려 있지 않고 취미나 일 등 나만의 고유한 영역을 가진 여성은 언제나 매력적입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아온 우리 세대 여성들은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늘 누군가를 위해 밥을 하고 빨래를 하고 돌봐주기만 했죠. 그런데 자식이 다 커서 독립하고 남편은 자기 일에만 바쁘고 그러면 갑자기 텅 빈 느낌이 듭니다. 나는 뭐지? 나는 뭘 하고 살지? 이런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매력적인 여성은 일찍부터 나만의 영역을 만들어 둡니다. 그림 그리기, 글쓰기, 노래 부르기, 봉사활동, 독서 모임.
무엇이든 좋습니다. 나만의 영역이 있으면 할 이야기가 풍성해집니다. 요즘 내가 그림을 배우는데 정말 재미있어. 어제 봉사활동 갔다가 이런 일이 있었어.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나만의 영역을 가진 여성은 외로움을 덜 느낍니다. 혼자 있어도 할 일이 있고 생각할 거리가 있으니까요. 자신감이 넘치며 늘 생기가 있습니다. 이 고유한 색깔이 바로 나이 먹어도 시들지 않는 매력의 근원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만의 세계가 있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저 사람은 뭔가 특별해 하고 느끼게 되는 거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나만의 영역을 만들어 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매일 삼십 분씩 책을 읽거나 일기를 쓰거나 산책을 하면서 사진을 찍는 것도 좋습니다. 나만의 영역이 나를 더욱 흥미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자, 이제 나이 먹어도 매력 넘치는 여성들이 실천하는 다섯 가지 비결을 정리하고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실천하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매일이 아름다운 전성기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우아한 언어 생활 실천입니다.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아끼세요. 잔소리, 험담, 뒷담화를 하지 마세요. 매력적인 여성은 타인을 깎아내리지 않고 말을 할 때 우아함과 배려를 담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하루에 한 번씩 누군가에게 칭찬의 말을 건네보세요. 오늘 옷이 참 예쁘네요. 그 말씀 정말 지혜롭습니다. 함께 있으니 기분이 좋네요. 이런 말들이요. 반대로 부정적인 말은 입 밖에 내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이 말이 상대에게 상처가 될까? 하고 물어보는 겁니다. 상처가 될 것 같으면 하지 마세요. 말투도 중요합니다. 급하게 말하지 말고 천천히 또박또박 부드럽게 말하세요. 목소리 톤을 낮추고 미소를 띠고 말하세요. 같은 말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들립니다. 두 번째, 환한 미소 장착입니다. 웃는 얼굴만큼 강력한 매력은 없습니다. 거울을 보며 매일 밝게 웃는 연습을 하세요. 긍정적인 미소는 모든 사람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볼 때 스스로에게 미소를 지어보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야 라고 말하며 웃어보세요.
어색해도 괜찮습니다. 매일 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사람을 만날 때도 먼저 미소를 지으세요. 인사할 때, 대화할 때, 헤어질 때 모두 미소를 띠세요. 미소는 전염됩니다. 내가 웃으면 상대도 웃게 됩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웃으려고 노력하세요. 웃다 보면 정말로 기분이 나아집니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웃으면 행복 호르몬이 나와서 기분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 지성미 가꾸기입니다. 외모 관리보다 배움과 독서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려 노력할 때 여러분의 눈빛은 생기로 반짝일 것입니다. 책을 읽으세요. 하루에 열 페이지라도 좋습니다. 꾸준히 읽다 보면 생각이 깊어지고 할 이야기가 풍성해집니다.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려 읽어도 좋고 전자책을 이용해도 좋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컴퓨터, 스마트폰, 외국어, 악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배우는 과정 자체가 즐겁고 뇌도 젊어집니다. 복지관이나 문화센터에 가면 무료나 저렴한 강좌가 많습니다. 뉴스를 보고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세요. 정치, 경제, 문화. 폭넓게 알고 있으면 대화할 거리가 많아집니다. 젊은 사람들과도 대화가 통합니다. 지성미는 나이가 들수록 빛을 발합니다. 젊음의 아름다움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지성의 아름다움은 시간이 지날수록 깊어집니다. 네 번째, 나만의 영역 만들기입니다. 남편과 자식 중심의 삶에서 벗어나 오직 나만을 위한 취미나 봉사활동을 만드세요. 고유한 영역이 당신을 더욱 흥미로운 사람으로 만듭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오롯이 나만을 위한 시간을 만드세요. 그 시간에는 아무도 신경 쓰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세요. 취미를 가지세요. 그림, 글쓰기, 노래, 춤, 정원 가꾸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잘하려고 하지 말고 즐기려고 하세요. 과정 자체가 즐거움입니다. 봉사활동도 좋습니다. 남을 돕는 일은 나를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복지관이나 자원봉사센터에 문의하면 다양한 봉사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나만의 영역이 생기면 삶이 훨씬 풍요로워집니다.
외롭지 않고 할 일이 있고 기다려지는 일이 생깁니다. 다섯 번째, 당당한 자세 유지입니다. 허리를 펴고 자신감 있게 걸으십시오. 자신의 나이 듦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스스로를 존중하는 자세가 곧 매력으로 이어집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나는 아름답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이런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세요. 걸을 때 허리를 펴고 고개를 들고 당당하게 걸으세요. 몸의 자세가 마음의 자세를 만듭니다. 당당하게 걸으면 정말로 당당해집니다. 나이를 숨기려 하지 마세요. 나 일흔 살이야 라고 당당하게 말하세요. 나이는 부끄러운 게 아니라 자랑스러운 겁니다. 칠십 년을 살아온 것 자체가 대단한 일입니다. 자신을 존중하세요. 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으면 남들도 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해야 남들도 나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님, 그리고 어르신 여러분. 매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깊어지는 향기와 같습니다. 칠십 대에는 젊음의 아름다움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세월이 빚어낸 지혜와 여유라는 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주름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아온 증거입니다. 웃을 때 생긴 주름, 고민할 때 생긴 주름, 눈물 흘릴 때 생긴 주름. 모두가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허리가 조금 굽었어도 괜찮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일한 결과입니다. 손이 거칠어도 괜찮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일한 손입니다. 중요한 것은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빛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비결을 통해 내면의 빛을 발산하십시오. 그 빛이 여러분을 나이를 초월하여 모두에게 사랑받는 가장 멋진 여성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우아한 말, 환한 미소, 배움에 대한 열정, 나만의 영역, 당당한 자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은 미소 짓기부터 시작하세요. 내일은 좋은 말 하기를 연습하세요. 모레는 책 한 권을 빌려오세요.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바꿔나가면 됩니다. 삼 개월 후 여러분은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겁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할 겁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가장 아름다운 전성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를 통해 함께 나눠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